스펙타큘러에서만 만날 수 있는 최고의 자리, 이천십사 스펙타큘러. 최고만을 꿈꾸며 달렸던 당신, 이제 당신 차례입니다. Special Training for Freshmen 이천십사 Graduation, 에이치에프에프 슈퍼 콘서트, Recognition, Special Training, New President Team Experience, guest speaker와의 사진 촬영, 부산 최고 호텔에서의 숙박 프로모션. 여러분을 위한 최고의 자리, 최고의 기회. 여러분은 무엇을 상상하든 그 이상을 보게 될 것입니다.